요한복음 십칠 장 이십 절에서 이십육 절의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사도시대 이후 오늘날 교회시대 우리까지를 향해서 담아놓은 기도 내용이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좋겠습니다. 이 말씀이요. 자, 하느님은 정말 사랑이셨습니다. 요한복음에서 아버지의 사랑이 예수님한테 오고 사도시대 오늘날 우리까지도 그 사랑이 와야 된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사랑의 일치입니다. 자, 하느님은 사랑이십니다. 사랑이시다, 사랑이시다 노래하는 게 요한복음입니다. 그 여기 모두 하나 되라. 이게 잘못되면 이게 무서운 거예요. 하나 되는 것이. 정말 잘못되면 이거 안 됩니다. 무엇으로 하나 되느냐? 어떻게 하나 되느냐? 왜 하나 되느냐? 자, 사랑입니다. 사랑. 예, 다른 것으로 하나 되면 안 됩니다. 가시적인 종교 집단 여기 하나 되면 정말 그 신앙인도 죽고 단체도 죽고 사회도 죽게 만듭니다. 그래서 가시적인 이런 체제나 무슨 집단이나 요런 거 교회 큰 교회에서 그거 하나 되는 게 아니에요. 집단의 세력을 넓혀서 하나 될 수도 있거든요. 집단 이기주의죠. 이거는 정말 역기능입니다. 정말 사랑으로 하나 되라는 순기능입니다. 모두를 살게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요, 예, 우리 신앙인들이 아주 이거 쉬, 이거 하나 되는 거, 이거 정말 이해를 잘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오늘 성서, 예, 중간중간 말씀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예수님도 철저히 아버지 사랑 안에 머물었습니다. 그리고 세상에 계시면서 아버지의 영광을 드러내셨어요. 그래서 이십이 절에 보면, 자, 아버지께서 저에게 주신 영광을 저도 그들에게 주었습니다. 다른 걸 전하지 않았어요. 자, 우리 교회가 딴짓하면 안 됩니다. 이 하나됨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온전히 아버지 안에 하나 있고, 우리 오늘날까지 우리도 아버지 안에 하나, 아버지 품에, 사랑의 품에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이십일 절부터 너무너무 아름답거든요. 이렇게 하나가 되도록 지금 염원하고 아주 깊이 있는 기도를 바치십니다. 그래서 이십삼 절에 온전히 하나 있게 해달라고, 하나가 되게 해달라고. 자, 이십육 절, 저는 그들에게 아버지의 이름을 알려주었습니다.
아버지께서 저를 사랑하신 그 사랑이 그들 안에 있고 저도 그들 안에 있게 하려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했어요? 하나, 아버지의 사랑, 그 사랑이 예수님 안에, 또 예수님도 또 그 사랑이 제자들 안에 자신도 있기를 바라고, 제자들도 예수님 그 사랑 안에, 아버지의 사랑 안에 그렇게 하나 되는 엄청난 아름다운 기도죠.